구약성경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십오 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사십일 년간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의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놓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싸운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나누며 여호와께서 항상 도우시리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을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릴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는 어떤 왕이었을까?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여로보암 이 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유명한 왕, 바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못한 왕이었다는 것이지요. 여로보암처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델의 금송아지를 숭배하도록 그냥 놔두었던, 그리고 그것을 부추겼던 악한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지금 이 시대의 문제는 여로보암 이 세의 개인적인 문제만은 아닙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도 어리석어서 그 여로보암 이 세의 그 왕의 명령에 따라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것에 이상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왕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죄악에 빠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왕은 백성들을 악한 길로 인도하였고 백성들은 무지하게 그 악한 왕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시대가 무려 사십 년 동안 계속되어졌습니다. 열왕기서를 보면 어떤 왕이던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 부족했었고 어떤 왕이던 하나님 보시기에 다 악한 길로 걸어갑니다. 백성들도 하나님을 버리고 다 살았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악한 시대에도 여전히 이스라엘을 향한 그 사랑과 구원을 놓치지 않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자, 하나님은 이렇게 악한 때에 선지자를 부르셨습니다. 그 선지자 요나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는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나님은 당신이 보시기에 이토록 악한 여로보암 이 세와 그 왕을 따라가는 그 이스라엘을 향하여 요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게 할 거야. 자, 하나님은 왜 이런 악한 왕을 통하여 그리고 그 악한 왕을 따, 따르는 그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셨을까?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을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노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토록 악한 왕과 그 악한 왕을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항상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이라면 하나님이 내버려 두실 만도 한데 하나님은 보시며 이들을 매인자도 노인자도 없이 그저 고통 속에 살아가던 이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셨다는 것입니다. 아, 아무도 도울 자가 없구나. 고난에 빠진 이스라엘을 도울 자가 한 사람도 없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그것을 하루하루 사십 년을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결정을 하셨습니다. 비록 당신을 버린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사람들이라도 도울 자가 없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살리시고 구원하시기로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을 버리고 사는 사람들에게도 먼저 찾아오셔서 도우기를 결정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시기로 작정하셨는데, 자, 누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가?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 생각에는 별로 좋은 방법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이 악한 여로보암 왕을 죽인 후에 당신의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면 얼마나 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멋진 방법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숨기시고 악한 여로보암 이 세를 통해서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 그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던 여로보암 이 세, 하나님은 그것과 상관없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살리시고 그들의 고통을 내버려 두지 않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우리가 열왕기서를 쭉 읽어보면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돕지 않기로 작정하신 것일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버려 두신 것일까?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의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가 도울 자가 없을 그때에 악한 왕이던 선한 왕이던 그 어떤 누구의 손을 통해서도 우리를 언제나 구원하시는 우리의 진짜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항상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 주변에 많은 통치자들을 만납니다. 교회에서도 많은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우리를 도울 자가 없을 때가 우리를 누가 도와줄까 싶을 정도로 세상에 악한 자들이 가득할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의 마음을 잘 알아주고 우리의 마음을 잘 이해해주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 누가 있느냐, 누가 우리를 다스리느냐, 우리가 누구의 권세 안에 있느냐 상관없으시고 언제나 악한 자든 선한 자든 끝없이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를 고난 속에서 항상 도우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도울 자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세상 때문에, 세상의 누구 때문에 우리가 속상해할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항상 도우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고난이 심하고 도울 자가 없을 때 오늘도 우리를 바라보시며 누구의 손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작정하시고 그 일을 실행하시는 그 구원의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놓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다라고 기록하셨습니다. 하나님, 고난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안에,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 이 땅 안에 고난이 심할 때 하나님 우리를 바라봐 주시옵소서. 그리고 도울 자를 보내주시옵소서. 이십육 절 말씀 그대로 우리를 도우실 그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기도를 도우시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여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하나님은 악한 자던 선한 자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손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악하던 선하던 요동치 아니하고 언제나 여호와의 손이 우리를 구원하고 계심을 믿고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 가운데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항상 도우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그 악한 왕이 주님을 다, 이 땅을 다스릴 때에 아버지, 모든 사람들이 범죄하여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아무도 도울 자가 없을 때 오직 한 사람 아버지 여호아스를 요, 요나를 보내어 아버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그 하나님의 돌보심과 사랑이 오늘 이곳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고난이 심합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아버지, 우리를 도울 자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우리를 돕지 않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돕기 위해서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고난 속에서 일어날 힘과 용기와 소망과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악한 자의 손으로도 우리를 구원하시며 선한 자의 손으로도 우리를 구원하시며 이 세상 그 모든 창조물의 손들을 통하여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악하던 선하던 요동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우리를 항상 도우시는 그 여호와의 손을 기대하며 오늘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